국민에게 안전한 먹거리 공급을 위한 국내 최초 부산물 가공 도드람이 시작합니다. 가공부터 판매까지 책임지는 국내 최대 부산물 가공장 도드람이 직접 만들었습니다. 도드람양돈협동조합 부산물 가공장. 우리가 즐겨 먹는 고기 부위를 제외하고 남은 내장, 뼈, 껍질 등을 가리키는 부산물. 2011년 FMD 이후 가격이 폭락하여 가격 변동성이 커지게 되었고, 이에 시장에서 불신을 초래하여 점차 시장에서 수입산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우리는 부산물의 안정적인 공급을 할 수 있는 시설이 없었기에 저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드람은 양돈 농가와 부산물 업계의 상생을 위해, 그리고 소비자에게는 안전하게 맛있는 먹거리를 공급하기 위해 외부의 지원 없이 자체의 자금으로 가공장을 짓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것은 일반 회사가 아닌 생산자 협동조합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도드람은 저평가받던 부산물을 가치 있는 식재료로 만들기 위해 역사적인 첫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우리는 먼저 국내의 시장들을 돌아보고 유럽과 일본의 기술, 그리고 중국과 캄보디아 등 동남아 시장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도드람 양돈농협 이사회에서 선정한 전문가들로 구성된 건설위원회를 개최하여 공사의 개요를 확정합니다. 7월 11일 부산물 가공장 건설 입찰 설명회를 통해 우수한 업체들의 입찰을 유도하고, 2013년 제2차 건설위원회에서는 공사업체를 검증하고 선정하였습니다. 이어 안성시청으로부터 건축 허가를 받고 본격적인 건축 준비를 시작하고, 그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건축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순조롭게 진행되던 부산물 가공장 신축 공사는 건설 경기 악화로 완공 지연이라는 시련을 맞습니다. 2014년 제3차 건설위원회에서는 많은 토론을 통해 그 대책을 도출하였고, 도드람 양돈농협 이사회에 내용을 보고하였습니다. 도드람 양돈농협 이사회에서는 열띤 토론 끝에 도드람이 아니면 불가능한 도전이란 결론을 내고 추가 투자를 결정하였습니다.
다시 공사는 차근차근 진행되어 2014년 10월에 이르러서는 최신의 장비인 돈두 발골기, 백내장 자동 열처리기, 스팀식 돈두 가열기, 열성형 진공 포장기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2014년 11월 19일 약 1년 반에 걸친 건축공사는 드디어 마치게 되었고, 한 달의 시운전 기간을 거쳐 2015년 1월 2일 위생적인 부산물 가공품 생산을 시작하였습니다. 공사 내용을 간단히 요약한 화면입니다. 공사는 2013년 7월 30일로부터 2014년 11월 19일까지 이루어졌으며 지하 1층, 지상 3층으로 건축되었습니다. 지하층은 재상수 탱크실, 1층은 출하실, 2층은 작업장 및 포장실, 3층은 기계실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국내 최초, 국내 유일, 사육부터 가공까지 안전한 축산물을 공급하는 도드람 부산물 가공장의 공정과정을 소개합니다. 공정과정을 위해서는 첫 번째로 소독을 합니다. 휴게실에서 위생복으로 환복 후 위생전실로 입실하여 소독 후 출입을 합니다. 두 번째로 두처리실 1차를 실시합니다. LPC에서 도축한 머리와 정내장을 슈트를 통해 직접 부산물 가공장에서 바로 내려받아 손질을 합니다. 세 번째로 열처리 가공실로 이동하여 손질한 머리와 정내장 그리고 백내장을 삶아냅니다. 네 번째로 열처리를 한 제품을 냉각실에서 식힌 후 내포장실로 이동하여 열성형 진공기를 이용하여 제품을 포장합니다. 다섯 번째로 포장을 마친 돈두와 잼소창이 완제품으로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박스 포장 작업에 들어갑니다. 박스 패킹 작업 후 냉동 제품과 냉장 제품을 구분하여 각각 냉동실과 냉장실에 보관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가공된 부산물을 생산함으로 도드람은 기존 부산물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짧은 저장기간 문제를 해소하여 최초의 취지 중 하나였던 가격 변동성을 억제할 수 있는 단초를 찾게 되었습니다. 국내 최대의 가공장을 세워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가공 시스템을 구축한 도드람은 깨끗이 세척하고 열처리하여 안전하고 맛있게 손질된 부산물을 판매하기 위해 본래 순대라는 이름으로 외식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국민들이 자주 찾는 순대와 순댓국으로 대한민국의 먹거리 안전을 책임지는 데 도드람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본래 순대는 순댓국 프랜차이즈로서는 최초로 한돈 인증을 획득하여 정육에 한정되어 있던 한돈의 범위를 부산물까지 확대하였습니다. 정육과 같은 수준의 위생적인 생산 유통관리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 도드람이 산업계에 보여준 큰 성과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안전한 부산물 가공장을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하였고 그 결과 언론에서도 조금씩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부산물에 대한 왜곡된 시선이 바로잡히고 저렴한 단백질 공급원으로서 부산물이 주목받을 것이라 믿습니다. 나아가 국익 확대 및 시장 다변화를 위해 중국, 동남아 등 해외 시장 조사를 마치고 이제 곧 우리 부산물의 해외 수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식생활 안전과 국익 창출을 위해 힘들지만 꼭 필요했던 도전. 누구도 가지 않은 길을 먼저 걷는 우리의 의미 있는 발걸음은 계속될 것입니다.